안녕하세요. 로열티비 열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바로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수 있는 방법에 관한 거예요. 물론 많은 분들이 대학교 입시라든지 아니면 기업에 자기소개서를 많이 작성을 해보셔서 이런 것들에 뭐 익숙해져 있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자기소개서를 잘 작성을 해주시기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스쿨 입시에 있어서의 자기소개서는 좀 더 어려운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우선 기본적으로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대학 생활에 있었던 일들을 쭉 시간별로 나열을 한번 해봤어요. 그렇게 시간별로 나열이 되어 있는 자료를 가지고 거기에 맞는 증빙 자료를 하나씩 찾아보려고 노력했습니다. 약간 부끄럽지만 저는 활동을 사실 많이 한 편이긴 했는데 그런 것들의 증빙 자료를 거의 만들어 본 적이 없었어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뭐 종이를 받아도 그냥 뭐 어디다 놔뒀다가 잃어버리는 경우가 더 많았거든요. 그래서 초시 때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는 과정에서 정말 힘들었습니다. 이러한 증빙 자료를 기관에 직접 연락을 해서 재발급을 받거나 이러한 증빙, 그 상을 받았다라는 증빙 서류라도 받으려고 정말 모든 기관에 연락을 했었고요. 그리고 봉사활동을 했던 기록 같은 경우에도 남아있는 경우가 많아서 이러한 것들을 최대한 다시 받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이렇게 시간을 조금 많이 들였었던 것 같고요. 그러한 증빙 자료까지 완성이 되신 분 같은 경우라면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자기소개서 작성을 해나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로스쿨 자기소개서는 단순히 자기가 쓰고 싶은 내용만 쓰시면은 약간 탈락하거나 아니면 교수님들이 낮은 점수를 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교수님들이 바라는 것은 이 학생이 로스쿨에 와서 제대로 활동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로스쿨을 3년을 다닌 후에 변시를 바로 합격할 수 있는가를 가장 궁금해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이 가지고 있는 성실함, 그리고 법학 적성, 그리고 뭐 사람들과 잘 지낼 수 있는 교화 능력, 이런 능력들을 좀 더 중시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부각시킬 수 있는 내용 위주로 작성을 해주시고요. 혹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정성이 너무 많아서, 그리고 뭔가 활동을 너무 많이 해서 이것도 적고 싶고 저것도 적고 싶은 분이 분명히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뭐 증빙 자료가 이렇게 있을 만큼 활동을 진짜 많이 한 편이었는데, 저는 거의 좀 마지막 입시 때는 많이 날렸던 것 같아요. 물론 이렇게 그 자기소개서 말고 서류 작성란에는 조금 기입을 했지만 자기소개서 안에 있는 내용은 많이 제외를 했었고요. 제가 목표하고 있는 바를 이루기 위한 초점을 제대로 맞춰놓고 그 초점 위주의 작성을 해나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드리는 세 번째 팁으로는 전반적인 내용에 스토리가 있어야 돼요. 단순히 그냥 뭐 이거 주장하고 뭐 이거 했었고 저거 했었고 이런 식으로 쭉 나열하는 자기소개서는 이제 대학교 입시 때 마무리를 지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학교마다의 특성과 그리고 자기가 목표하는 거를 제대로 잡아서 이 목표하는 거는 뭐 검사가 되겠다, 판사가 되겠다, 인권 변호사가 되겠다, 어떤 분야의 특수한 변호사가 되겠다 등이 될 수 있고요. 그러한 것들을 하는 데 있어서 근거 자료가 되거나 아니면 자기만의 경험, 아니면 뭔가 진정성이 느껴지는 이야기를 하나씩 서술해 나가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러한 것을 기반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앞으로 해 나가겠다라는 것을 좀 자세하게 기입을 해야 됩니다. 사실 뭐 정말 개인 개인마다의 그 자기소개서에 쓸 내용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포괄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긴 합니다. 그래도 오늘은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자기소개서에 절대로 쓰면 안 되는 내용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선은 정말 필요가 없다면, 꼭 써야 되는 내용이 아니라면 고등학교 시절 때 내용을 쓰시면은 안 돼요. 왜? 그렇죠. 이게 사실 그 자기소개서를 쓰는 내용 보면은 대학부 시절에 내용을 쓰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웬만하면 고등학교 내용이나 아니면 가정사, 그리고 뭐 사실 쓸 수도 없죠. 사실 그런 것을 좀 금지를 하고 있기도 하고요. 뭐 인맥 이런 거는 그걸 쓰면은 거의 탈락한다고 듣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쓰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해외여행 경험이라든지 좀 무의미한 뭐 영어 여행이나 아니면 자기의 가치관을 형성시켜줬던 좋은 경험일 수는 있겠지만 공부랑 크게 관련 없는 그러한 내용들은 조금 삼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 뭐, 사실 자기소개서 작성을 진짜로 한번 보지 않으면은 제가 어떤 코멘트를 드리는 거 사실 어려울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이렇게 포괄적인 팁이라도 드리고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댓글에 올려주세요. 앞으로 좀 더 많은 입시 관련 영상을 올려드릴 거예요. 특히 면접과 관련된 좋은 팁들을 많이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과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